우리 오늘 여기 갈 거야.
완전 근데 노포 같아.
완전 옛날.
레트로 쩐다.
이런 데가 맛있어.
그치, 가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와, 여기 보니까 가브리살 있고 갈매기살 있고 삼겹살 있는데 가브리살 먹자. 오, 맛있겠다. 나 가브리살 먹어본 것 같긴 한데 고기 그냥 먹으니까. <laughs> 색깔도 예쁘고 그리고 뭔가 약간 기름이 덜한 것 같아. 고기 좋네. 여기가 들어오자마자 완전 로컬 느낌이 확 나더라고. 사실 밖에서부터 났어. 난 좋아. 난 이런 느낌 좋아. 내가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. 사장님, 저희 생태 비빔밥 하나 주세요. 오, 어머.
발음이 정확하게 배우셨어.
<laughs> 아, 오래 살았어요, 사장님. 이거 비비면 되죠, 사장님. 어우, 그것도 구워요? 딱 맛있겠다.
이렇게 삼합이야.
이렇게 먹는 거네.
요거 벌써도 먹어봐. 이렇게.
비빔밥 왔어?
오, 너무 맛있어.
우리 집 이게 트레이드 마크잖아.
너무 맛있어.
그렇게만 먹지 말고 요거는 고기랑 같이 익은 고기랑 이렇게 먹는 거야. 얘 좀 요 라인도 올려요. 가장자리.
처음으로 이렇게 구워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.
내가 올해 33년째 하는 거야.
사장님, 33년째요? 쌈장 많이, 밥을 왕창 올리고 마늘 올리고. 야, 터졌어.
너는 할 수 있어. 오. 잘 먹어. 제렌 보면 나도 쌈 싸 먹고 싶어진다.
난 약간 이런 밥을 너무 좋아하거든? 김에다가 좀 이렇게 섞어서 막 먹는 거? 아, 세상에 이런 맛이 어딨어. 국은 먹어봤어? 찌개 간이 이 메뉴들이랑 진짜 딱 잘 맞아. 우리 맥주나 소주 한잔 할까? 사장님, 저희 맥주 한 병이요. 빠지면 안 되지.
꼭 이렇게 삼합으로 드셔.
배는 주면 안 돼.
당근이지. 내 목숨이 걸려있는데. 짠. 어우, 아우, 내려간다. 이거 색다른 느낌이지만 너무 맛있어. 여기가 오뎅을 구워서 먹는 게 특징이래요. 그래서 이걸 구운 거 하나 가져와서 아까 사장님이 알려준 방법대로 고기 하나, 요거 조금 올려서
왜 그렇게 먹으라는지 알겠어?
맛있어. 고기 진짜 부드러워. 아, 가브리살 맛있네.
삼겹살에 뭐가 다른 것 같아?
기름이 없잖아. 훨씬 부드럽고 더 가벼운 느낌이 든다 그래야 되나? 딱 그거 같아. 갈비살. 이거 되게 부드러워. 근데 이거 오뎅 확실히 구우니까 맛있다. 요렇게 생겼습니다. 맛있어. 내가 왜 쌈을 좋아하냐. 야채도 같이 먹게 되잖아. 야채 많이.
스트레스가 싹 풀리네. 소소하게 막 옆에 테이블에서도 술 먹고 살짝씩 올라간 그 텐션을 유지하면서 맛있는 거 먹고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와도 괜찮은 곳인데요. 한잔하겠습니다. 어우, 좋아. 아니, 맛있어서 계속 먹고 싶은데 배불러. 아니야, 하나 더 먹고 끝낼 거야. 마지막이다. 두 개 먹으라고. 안 돼, 떨어져. 너무 맛있어. 나보다 오래된 맛집이야. 30년 동안 계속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닐 텐데 대단하시다. 여기가 우리 동네에 있었어야 되는데 내가 차가 생기잖아? 자주 올 것 같아. 또 갈 집으로 내가 여기 지정해놨어. 아우, 많이 먹었다. 선생님 너무 많이 먹었어요. 몸이 무거워졌어요. 저 또 임신했어요. 갈비살이요.
세 명이 가브리.
나 이거 배짤.
임신했어?
아니요.
아, 깜짝 놀라서 배 나와서.
<laughs> 사장님 저 아직 없어요.
이쁜데 왜 싱글이야?
아, 그러게 말이에요.
임신해서.
감사합니다.
네, 성공하세요.
감사합니다. 또 올게요. 가자.